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에서 기획상품으로 출시된 뉴 클래식입니다. 뉴 클래식. 기획상품이란 말은 일반적인 등산화 신상품으로 나왔을 때 기본 이십 퍼센트 디씨가 들어가는데, 기획상품으로 나오는 건 한정적으로 생산해서 한정적으로 판매하고 끝을 내는 상품으로 초장부터 삼십 퍼센트를 하면 처음부터 삼십 퍼센트 디씨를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그러니 여태껏 등산화를 뭘 살까 고민을 많이 하셨던 분, 좀 저렴하게 나오는 등산화는 없을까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하는데, 중등산화 정도 되는 뉴 클래식은 이백삼십부터 이백구십까지 나오는 네이비 색상입니다. 이름은 뉴 클래식이고, 제일 처음에 출시될 때는 여불끈이 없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여불끈이 다시 들어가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들어가 나오는 게 아니고 처음에 출시를 할 때 잘못 넣어가 나와가지고 지금 끈을 새로 줘갖고 여기가 판매를 하라 이렇게 나오는 형태인데, 자, 뉴 클래식은 일반 블랙스톰 애니스톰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보시면 되는데, 목 높이는 조금 더 낮게 되어 있습니다. 설정 자체가 조금 목이 낮게 되어 있는 형태인데, 보시면은 고리 수는 똑같은 여섯 개 고리인데 목 높이는 조금 더 낮게 되어 있습니다. 자, 뉴 클래식은 이 원산지가 이제 캠프라인 등산화 여태껏 거의 다가 국산에서는, 요거는 지금 베트남에서 만들어 왔다고 하는데, 원산지가 베트남에서 만들어 놨다고 하는데, 이 아웃사이드부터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면 뭐 어떻게 되냐면 이백삼십부터 이백구십까지 나오는 네이비 색상의 뉴 클래식 남녀 공용입니다. 외피는 방수 누벅에 에프지 가죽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뒤축 부분이 에프지 가죽으로 형성되어 있고 방수 누벅을 유지하고 있고, 고어텍스 필름이 이렇게 감겨 있다고요. 택이 붙어 있으면 name tag도 붙어 있고 여기도 붙어 있는데, 내피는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를 감싸고 있으면서 메쉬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쉬로. 내피는 메쉬로. 모든 등산화는 신발은 모든 게 다 내피는 메쉬로 형성이 되어 있다 하는 그런 겁니다. 그 다음 중창은 파일럿 midsole이 이렇게 회색 부분이 있죠. 뺑 돌아가면서 안쪽과 바깥쪽으로 파일럿 midsole이 쭉 연결되어 있고, 밑창은 캠프라인에 특화된 릿지 엣지 고무창, 바위에 쩍쩍 붙고 한국산에 가고 한국지형이 잘 맞는다 하는 그 릿지 엣지 고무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틀은 천연 가죽으로 클래식한 느낌을 살리고 적당한 굽높이로 접지력은 올린 게 ridge edge outsole 등산화의 기본에 충실한 천구백칠십사 년 감성을 그대로 살렸다고 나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캠프라인 등산화가 출시될 때의 감성 그대로 살려서 출시된 기획상품입니다. 기획상품은 처음에 말했듯이 일시적으로 생산되고 단종을 시키는 형태니까 계속 꾸준하게 나오는 제품이 아니니까 이런 제품들은 구매를 원하시면은 이 영상을 보시면 빨리빨리 구매에 나서야 뉴 클래스 클래식을 구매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택은 고어텍스 택과 ridge edge 고무창이 들어있다 하는 거와 똑같죠. 그 다음 기본 메모리 폼 깔창, 기본 깔창이 충실하게 들어있다 하는 거, 취급 주의사항, 사용 설명서, 품질 보증서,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베트남의 가격표가 무게가 이백육십 밀리미터 기준에 오백사십 그램이 나오니까 이 블랙스톰 애니스톰이 육백구십 그램인데 이거는 오백사십 그램, 그보다 무게를 많이 줄였다 하는 특징이 있죠. 그 앞쪽에 캠프라인 글자가 들어가 있고 뒤쪽에는 로고가 들어가 있는 형태죠. 전체적으로 가죽 비율을 높여놨으면서 가격은 이십오만 팔천 원 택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택 가격이 이십오만 팔천 원에 실판매 가격이 삼십 퍼센트를 했겠죠. 기획상품이라서. 일반은 이십 퍼센트인데 뉴 클래식은 기획상품으로 출시돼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별이 세 개가 아니고 삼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 이 말입니다. 처음부터. 그 이 또한 또 캠프라인에서는 이 삼십 퍼센트를 했지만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주는 채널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홈에 플러스를 받기를 원합니다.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 뉴 클래식 캠프라인 삼십 퍼센트짜리 신상품을, 기획상품을 설명하고 있는데, 캠프라인에서 나온 모든 신상품은 다 출고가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이월 상품은 취급하지 않지만은 모든 신상품은 다 취급하니까 캠프라인 등산화에 대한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홈에 플러스를 받으려면은 저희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